삼국지 최강의 숨은 진주, 악진 장료도 감탄한 창술의 달인. 영상 시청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악진의 어린 시절 불운 속에서 자라난 결의. 악진이 태어난 날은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던 음산한 날이었다. 평온해야 할 가정에는 잔치 대신 비통한 한숨만이 가득했다. 그 이유는 악진의 탄생과 동시에 어머니가 산고로 숨을 거두었기 때문이다. 가족들과 마을 사람들은 어린 악진의 운명을 딱하게 여겼지만 동시에 그의 이름만큼은 강인하기를 바랐다. 악은 비록 고통스럽게 태어났지만 언젠가 기쁨과 평안을 가져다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 어린 악진은 그리 부유하지도 명문가 출신도 아니었다. 아버지는 어부로 강가 근처에서 그물질을 하며 근근히 가족을 부양했다. 아버지는 마음속으로 아내를 잃은 슬픔을 달래고자 더욱 더 아들 악진을 귀하게 여기며 혹독하게 키우기로 결심했다. 우리 악진은 튼튼해야 한다. 세상이 얼마나 가혹한지 내가 가장 잘 알고 있으니. 그렇게 그는 일찍부터 힘든 육체 노동을 함께 시키며 자연스럽게 강인한 신체와 지치지 않는 정신력을 길러주었다. 악진은 다른 아이들과 달리 게임이나 놀이보다는 강가에서 노젓기 연습을 하고 아버지가 던지는 작은 돌멩이를 재빨리 잡아내며 반사신경을 기르는 데 익숙했다. 주위 사람들은 그를 보고 저 아이는 뭐가 그리도 급한지 쉴 틈도 없이 몸을 움직인다며 놀라워했다. 하지만 정작 악진은 힘든 고생 속에서도 얼굴에 해맑은 웃음을 잃지 않았다. 아버지의 가르침이란 곧 살아남기 위한 훈련이라는 것을 일찍이 깨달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소년 시절 악진에게도 평탄치 않은 날이 있었다. 어느 날 강풍과 함께 몰아닥친 집중호우로 아버지가 배를 엎은 채 돌아오지 못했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 밤새도록 수색했으나 끝내 그의 흔적조차 찾을 수 없었다. 그날 이후 악진은 그 작은 체구의 고독과 책임을 동시에 짊어져야 했다. 하늘이 내게 벼락을 주었으면 반드시 내가 칼로 그것을 뚫겠다. 아버지를 잃은 슬픔이 악진의 마음속에 단단한 결의가 되어 박혔다. 점점 성장해가며 악진은 스스로 무예를 익혀야만 했다. 형편이 어려워 따로 스승을 구할 수도 없었다. 낡아빠진 창 한 자루를 구해서는 홀로 빈터에서 휘두르고 세찬 빗줄기가 내릴 때면 일부러 밖에 나가 빗줄기를 쪼개듯 창을 내질렀다. 한밤중 달빛 아래에서 섀도우 훈련을 거듭하던 모습은 오히려 마을 아이들에게는 공포심을 주었다. 하지만 악진은 언젠가 내가 원하는 세상을 만들려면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힘이 필요하다며 맹렬하게 노력했다. 그 의지는 마치 쇠를 벼리는 불길 같아서 주변 사람들에게조차 알게 모르게 전염되어 갔다. 운명적인 만남 조조군으로 가는 길. 악진의 열다섯 해 마을을 찾아온 떠돌이 무사가 있었다.
그는 조조가 세력을 일으키며 지역의 인재를 모집하고 있다는 소문을 전해주었다. 동시에 천하가 혼란에 빠졌으니 목숨을 걸어 무공을 세울 결심이 있는 자는 당장 군영으로 가라고 강하게 권유했다. 악진은 무릎을 치며 이것이 나에게 주어진 기회라고 직감했다. 지켜야 할 가족이 없어진 지금 인생을 바칠 만한 대의와 주군을 찾고자 그는 곧장 조조가 있는 연주로 향하기로 결심했다. 여정은 길고도 험난했다. 마차를 타고 가기엔 비용이 부족했고 제대로 된 무장을 갖출 수도 없었다. 결국 직접 두 다리로 걸으며 자그마한 자루에 일용할 양식을 챙겨 떠났다. 행상들이 한탄하는 시국의 비참함, 지나가는 난민들의 울부짖음, 그리고 곳곳에 불타버린 황폐한 논밭은 악진의 결심을 더욱 굳건히 해주었다. 이 혼란을 바로잡을 누군가가 필요하다면 내가 그 맨 앞에 서리라. 연주성 근방에 도착했을 때 그의 옷차림은 누더기가 되었고 무기는 거의 쓸 수 없는 상태에 가까웠다. 궁핍해 보이는 청년이 무작정 군영에 들어가겠다고 하니 병사들은 조롱 섞인 웃음을 보냈다. 그러나 그 중에는 악진의 눈빛이 심상치 않음을 알아차린 사람이 있었다. 마침 그 자리에 있던 항렬 낮은 장교가 그래도 한번 시험해 볼 만한 자 아니겠소? 라며 도전 과제를 던졌다. 수십 근 무게의 모래주머니를 몸에 지고 일백 미터를 달려 도착점에서 활을 쏘아 과녁에 명중시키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었다. 악진은 비틀거리면서도 모래주머니를 지고 전력으로 달렸다. 온몸이 저림을 느낄 정도로 근육이 아우성이었고 땀방울은 비오듯 쏟아졌다. 하지만 도중에 포기하지 않고 과녁 앞에 섰다. 번들거리는 활시위를 당겨 화살을 날렸는데 정확히 과녁 중심부를 꿰뚫었다. 사람들은 환호했고 그를 둘러싸던 조롱 섞인 시선은 경외심으로 바뀌었다. 그렇게 악진은 조조 휘하로 들어가게 되었고 운명의 새로운 장이 열린 것이다. 첫 전공 소규모 전투에서 드러난 진가. 악진은 입영 초기 맨손이나 다름없는 무장에서 벗어나야 했다. 신병에게 지급되는 무기는 허름한 창이나 오래된 검뿐이었다. 그래도 그는 불평보다는 실력을 증명해 더 좋은 무기를 얻겠다는 각오로 매일같이 연습에 매진했다. 주변 병사들은 저 친구 잠도 안 자는 것 같다며 혀를 내둘렀다. 어느 날 밤 악진이 몰래 일어나 무기고 주변에서 창을 연습하던 것을 본 선임 병사는 목숨을 건 자와 함께라면 전장에서도 믿음이 생긴다며 호평을 내놓기도 했다. 그렇게 몇 달이 지난 후 조조는 소규모 반란 세력을 진압할 부대를 편성했다. 악진은 분대 장급으로 뽑혀 첫 번째 실전에 투입되었다.
적은 밤중에 야습을 하려 했으나 악진은 달빛과 적의 움직임, 그리고 바람 방향을 계산해 선제 공격을 감행했다. 미리 부대원들과 협력해 도처에 매복을 깔고 적이 허술한 부분으로 들어올 때 일제히 기습을 가했다. 전투는 순식간에 끝났고 악진의 분대는 크게 손실 없이 적의 주력 부대를 섬멸하는 데 성공했다. 소규모 전투였지만 그 공적은 결코 작지 않았다. 적의 주력이었던 자들이 최근 연주 일대를 괴롭히던 산적 출신으로 백성들은 그들에게 시달려 온갖 고통을 겪고 있었다. 이 전투 승리로 인해 지역 안정을 한결 도모할 수 있었고 선봉 지휘를 맡아 전투를 완벽하게 이끈 악진의 이름이 군 내외부로 퍼져나갔다. 조조 또한 직접 악진을 찾아와 네가 나의 장수가 되어준다면 나는 너에게 길을 열어주겠다고 약속했다. 악진은 전투에서 얻은 전리품으로 새로 단조한 창과 갑옷을 얻었고 이것은 이후 그를 상징하는 무장이 되었다. 동료와의 인연 장료와 이전 그리고 악진. 조조의 세력이 점점 커지며 전국의 영웅들과 대적해야 하는 상황이 오자 자연스럽게 중간급 장수들의 교류가 잦아졌다. 그 중에서도 악진이 가장 깊은 인연을 맺게 된 이는 장료와 이전이었다. 장료는 본래 여포 휘하에 있다가 여포가 패망하자 조조에게 투항한 장수로 용맹과 지략을 겸비해 전장 위의 호랑이라는 별명을 얻고 있었다. 한편 이전 또한 우직하면서도 치밀한 성격으로 강대한 적의 한가운데서도 흔들림 없는 전술 수행으로 이름 높았다. 처음 이들과 대면했을 때 악진은 마음 한편으로 긴장했다. 이미 명성이 높아 주위로부터 존경을 받는 장수들이었으니 자신이 끼어들 자리가 있을까 싶었던 것이다. 그러나 장료와 이전 두 사람은 의외로 격이 없고 소탈한 태도로 악진을 맞아주었다. 전장에서는 엄격하고 냉철하나 술자리에서는 인간미가 넘치는 모습이 바로 이들이었다. 장료는 직접 술잔을 건네며 악진, 듣자 하니 내가 우리 군의 숨은 군신이 되리라는 예측이 있던데? 기대하마 하고 웃었다. 이전 역시 힘도 중요하지만 끝까지 버티는 끈기가 진정한 승리를 만든다. 너와 함께 싸워보고 싶군이라며 마음을 열었다. 이렇게 세 장수는 자주 함께 훈련하며 각각의 무예와 전술을 교류했다. 장료가 행군 중에 병사들의 사기를 높이는 법을 가르쳐주면 이전은 진영 구축 시 고려해야 할 지형적 이점과 방어선을 짜는 노하우를 전수했다. 악진은 두 장수에게서 배운 것을 곧바로 실전에 적용해 성과를 내곤 했다. 늘 사람들은 장료, 이전, 악진, 이 셋이 함께 있으면 천하의 절반은 제압할 수 있겠다며 농담 반 진담 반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합비의 혈전 손권의 침공을 막아낸 결사전. 조조의 세력이 점차 확장되자 동오의 손권은 이를 좌시하지 않았다.
특히 합비 지역은 군사적 요충지로 손권은 이곳을 함락시키면 북방으로 뻗어나갈 발판을 확고히 할 수 있었다. 조조 역시 합비만큼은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사수해야 했다. 이에 장료, 이전, 악진을 비롯한 정예 부대를 합비로 파견했고 적의 대규모 침공에 대비하게 했다. 적의 기세는 맹렬했다. 손권은 친히 십만 대군을 이끌고 와 합비성을 포위하려 했다. 이에 비해 위군의 수적 열세는 분명했으나 지휘관들의 사기와 지략은 결코 뒤지지 않았다. 장료가 우리는 적이 우리보다 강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보다 날렵하지는 않다는 점을 활용하자며 기습전과 유인책을 제안했다. 악진은 성 밖으로 나가 대규모 기마병을 이끌고 적이 방심하는 순간 측후방을 덮치는 작전을 맡았다. 이전은 내성에서 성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방법으로 적을 교란하며 화살 세례를 퍼부었다. 합비 전투는 매 순간이 지옥이었다고 전해진다. 특히 손권이 직접 성벽 아래까지 밀고 들어온 국면에서 악진은 병사들을 이끌고 과감히 돌파구를 열었다. 수십 기마병이 적의 전열을 질주하며 악진의 창은 번갯불처럼 번쩍였다. 말 위에서 창을 휘두를 때마다 적군 병사는 하나둘씩 땅에 쓰러졌다. 손권 측 지휘관들도 그의 맹공을 차마 막아내지 못하고 후퇴하기 시작했다. 그 사이 장료와 이전은 성문을 열고 기회를 놓치지 않고 추격을 감행해 적의 배후를 파고들었다. 결국 손권은 회군할 수밖에 없었고 합비는 다시금 위군의 무대로 굳건히 남았다. 이 공로로 장료, 이전, 악진은 일약군의 핵심 축으로 떠올랐다. 조조는 직접 이들에게 포상을 내리며 삼국을 아우르는 전쟁판에서 가장 빛나는 장수들이라고 칭송했다. 세 사람은 서로를 의지하며 합비에서 피로 맺어진 끈끈한 전우애를 더욱 강하게 다지게 되었다. 조조군의 오자장 그 이름 속에 담긴 무게. 세월이 흐르면서 조조의 수하에는 뛰어난 장수들이 즐비해졌다. 그 중에서도 장료, 악진, 이전, 우금, 그리고 장합은 흔히 오자장이라 불리며 위나라 군의 상징적 존재가 되었다. 장료가 날카로운 지략과 천하무적의 기세로 유명해졌다면 악진은 전장에서의 민첩함과 흔들림 없는 결의로 점차 이름을 떨쳤다. 비록 다른 장수들만큼 크게 부각되지 않았으나 그의 실제 전투 능력만큼은 결코 뒤지지 않았다. 악진 스스로도 오자장이라는 칭호에 대한 무게와 부담감을 느꼈다. 매 전투마다 사람들은 오자장 중 하나가 왔으니 이 전투는 이길 수 있다고 기대를 걸었다. 그 기대가 때로는 악진에게 족쇄가 되기도 했다. 실패가 용납되지 않는 전장에서 그는 더욱 치밀하고 빈틈없는 작전을 구사해야만 했다.
그래서 전투가 일단 시작되면 승산이 없거나 상황이 불리할 때에도 그는 결코 후퇴하지 않았다. 혹여 내가 패배로 인해 오자장의 이름에 누를 끼치면 어쩌나 하는 마음이 무의식적으로 그를 강하게 만들었다. 이러한 악진의 태도는 전장을 지옥처럼 만드는 시대에도 희망의 상징이 되었다. 병사들은 악진이 지휘하는 부대에 배치되면 반드시 생존 가능성이 높다며 안도했다. 악진은 결코 병사를 함부로 버리지 않았고 함께 살아남기 위한 방안을 끊임없이 고민했다. 전투 중에도 적의 허를 찌르는 순간을 놓치지 않되 부대의 안전장치를 다각도로 마련하는 그의 방식은 독특하고도 체계적이었다. 힘은 혼자 쓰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버텨야 그 진가가 살아난다는 악진의 철학은 자연스레 많은 부하의 존경을 받았다. 잘 알려지지 않은 에피소드. 외로운 야습과 민가를 지킨 사연. 악진이 한창 명성을 날리던 시절 곳곳에서 오자장의 위용이 전해졌지만 정작 군 기록에 남지 않은 일화들도 많았다. 그중 하나가 바로 외딴 지역에서 벌어진 야습 사건이다. 그것은 정규 전투가 아니라 민가 약탈을 일삼던 잔당 소탕 작전이었다. 군의 주력은 다른 전선에 투입되어 있었고 악진은 소수 정예만을 끌고 이 임무에 배치되었다. 약탈자들은 늦은 밤 민가를 습격해 식량, 재산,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납치해 몸값을 요구하는 극악무도한 자들이었다. 악진은 어둠 속에서 그들의 아지트를 탐색했고 농기구와 자잘한 무기를 빼앗긴 마을 주민들을 침탈하는 모습에 분노했다. 저들이 진정 인간인가? 이런 자들을 그냥 놔둔다는 것은 우리 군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것과 같다. 악진은 기습 타이밍을 재며 부하들에게 은밀히 신호를 보냈다. 적들은 설마 한밤중에 역으로 기습을 당할 거라곤 생각조차 못했다. 악진은 창으로 앞장서서 경계병을 단숨에 제압했고 부하들은 순식간에 주변 구역을 포위했다. 도망치려는 적들은 이미 함정과 사살 명령에 걸려들어 허우적거렸다. 그들에게 붙잡혀 있던 아이들은 악진이 등에 업고 안전한 곳까지 옮겨주었다. 마을 사람들은 눈물을 머금고 감사를 표했으나 악진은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신속히 철수했다. 이 사건은 공식 역사에는 크게 남지 않았지만 후세의 마을 주민들이 구전으로 전해오며 악진이야말로 사람을 살리는 장수라 칭송했다는 전설이 된다. 위기와 갈등 전장 밖에서의 고뇌. 위나라가 팽창하고 조조가 점차 권력의 정점에 오를수록 내부 갈등과 정치적 음모도 만만치 않게 벌어졌다. 문관과 무관 간의 알력 대신들과의 이해관계 충돌, 그리고 조조의 후계자를 둘러싼 분쟁 등은 전장의 피비린내 이상으로 복잡한 문제를 낳았다. 악진은 무관으로서 정무에는 깊게 관여하지 않았으나 때로는 억울한 누명을 쓴 동료들을 구해내기 위해 움직여야 할 상황도 있었다.
어느 날 병사들 사이에 악진이 조조의 명령에 반하는 밀서를 받았다는 말이 떠돌았다. 사실이 아니었다. 그러나 이 헛소문이 일부 권력자들에게 유리하게 작용되도록 누군가가 악진을 모함한 것이었다. 그 소식을 들은 악진은 분노보다는 담담한 태도로 직접 조조에게 상황을 보고하고 필요하다면 문책을 받아들이겠다고 밝혔다. 조조는 악진의 충심을 의심하지 않았고 수사를 지시해 결국 악진을 모함한 관료를 적발하였다. 그날 이후로 악진은 오자장이란 단순히 싸움 잘하는 장수가 아니라 조조에게 있어 사람됨까지 믿을 수 있는 존재라는 인식을 확고히 했다. 한편 악진이 가장 힘들어했던 갈등은 바로 인간적인 정과 군령 사이의 선택이었다. 전장에서 패주하는 적병을 끝까지 추격해 몰살시켜야 할 때 악진은 가끔씩 머뭇거리곤 했다. 저들도 가족이 있을 텐데 하는 인간적인 연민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군령은 확실히 적의 씨를 말려야 추후 재침공의 위험을 제거할 수 있다고 했다. 악진은 부하들이 주저하지 않도록 먼저 결단을 내렸고 되도록이면 항복을 받아주는 방안을 강구했다. 승리 뒤에도 양민을 학살하거나 포로를 부당하게 대우하는 것을 철저히 금지했다. 이로 인해 일부 장수들로부터 전쟁은 냉혹해야 하는데 악진은 너무 부드럽다는 비난도 받았지만 악진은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 세상 그 자체다라며 흔들리지 않았다. 마지막 전투와 불멸의 기억. 삼국의 대립이 극으로 치달으며 수많은 전투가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졌다. 악진도 노령에 접어들어 체력은 예전만 못했지만 전장에서의 감각은 여전히 예리했다. 어떤 이들은 오자장의 시대는 이제 저물어가고 있다고 수군거렸으나 악진은 오히려 그 말에 개의치 않고 계속해서 앞장서 싸웠다. 조조가 세상을 뜨고 그의 아들 조비가 위왕이 된 이후에도 악진은 변함없이 최전선을 누볐다. 장료와 이전 등 다른 동료 장수들도 각각의 전장에서 활약을 이어갔으나 세월의 흐름과 전쟁의 상흔은 그들을 서서히 갉아먹었다. 악진은 병사들이 지쳐 쓰러질 때마다 직접 격려하고 식량 보급이 힘든 상황에서 자신의 몫을 양보하며 버텼다. 이제 나는 잃을 게 없다. 다만 이 전쟁이 끝나야 비로소 사람들에게 평화가 오지 않겠느냐라는 말을 자주 했다. 마지막으로 알려진 악진의 전투는 손권군과 다시 맞붙은 어느 고지 전투에서였다. 양측 모두 소모가 극심했고 결국 치열한 백병전이 벌어졌다. 악진은 나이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세만은 젊은 시절 못지않게 적진을 쓸고 다녔다. 그러나 과거와 달리 그의 체력은 한계에 부딪혔고 많은 적을 쓰러뜨린 뒤 심각한 부상을 입고 마침내 쓰러졌다고 전해진다.
부하 장수들이 곧바로 악진을 안전지대로 옮겼으나 그는 끝내 다시 일어서지 못했다. 전투가 끝난 후 적군마저도 오자장의 하나였던 악진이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고 애도를 표했다고 한다. 악진이 숨을 거두기 직전 그는 부하들의 손을 잡고 너희는 끝까지 살아서 이 전쟁이 끝나면 내가 꿈꾸던 세상에 조금이라도 가까워질 수 있길 바란다. 나는 여기까지다. 나의 창은 이제 너희에게 맡기마라고 전해졌다. 그렇게 한 시대를 휘몰아친 장수 악진은 마지막 숨결까지도 남을 배려하며 떠났다. 에필로그 불멸의 악진, 사람들에게 남긴 이야기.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 하지만 이삼국 시대의 영웅들은 수많은 패배와 승리를 교차하며 각자의 이름을 남겼다. 그중 악진은 묵묵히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해내고 때론 자신의 부하와 백성을 위해 더 많은 것을 감내했다. 그래서인지 후세의 사람들은 악진은 조조의 예리한 칼이었으나 동시에 가장 따뜻한 가슴을 가진 장수였다고 평가하곤 했다. 합비 전투에서 보여준 기세, 장료와 이전과의 협동, 그리고 무수한 소규모 전투와 야습 작전에서 드러난 치밀한 지략과 정의감. 이 모든 것이 악진을 단순한 무인이 아닌 사람을 지키는 전사로 만들어 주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까지 오자장의 명예를 훼손하지 않으려 애썼으며 살아남은 자들에게 더 나은 길을 열어주고 싶어 했다. 악진의 이야기는 지금도 사람들에게 어떤 위치에 있든 마음속의 결의와 따뜻함을 잃지 말라는 교훈을 전해주고 있다. 어쩌면 그것이 천하가 혼란스러운 시기에 반드시 필요한 진정한 무장의 모습이 아닐까. 역사의 빛이 그를 덜 비추었다고 해서 그의 의지와 진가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창 한 자루로 시작해 거친 파도를 헤치고 거대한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도 스스로를 잃지 않았던 악진. 오늘날까지 그의 이야기가 전해지는 이유는 바로 그가 인간적인 용맹의 화신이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이름은 시대를 넘어 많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다. 위 이야기는 역사적 사실과 소설적 상상력을 결합한 것으로 정확한 사서 기록과는 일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삼국지의 영웅들을 입체적으로 바라보려는 시도로 악진의 가치를 다양한 각도에서 재조명해 보았습니다.